저는 국회의원 이십 년 했습니다. 그런데 국정감사도 해봤고요. 청문회를 해봤지만 이렇게 많은 문제가 있는 사람을 제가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오늘 이번에 처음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둘이. 그런데 이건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형수와 형에 대한 막말, 형을 공권력을 이용해서 정신병원에 입원시키려고 했던 의혹, 검사 사칭을 해서 구속된 분, 성남에프씨의 백육십오억을 모금해서 이게 특혜 의혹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이게 검찰은 수사를 왜 안 하는 겁니까? 이건 어? 내로남불 아닙니까? 이거 어? 조폭과 관련된 의혹이 있고, 여배우와 관련된 논란이 있고, 혜경궁 김씨 논란이 있고, 일베에 참여 문제가 있고, 자칭 고소대마왕이라는 불명예가 있고, 음주운전 전과가 있고, 공무집행 전과가 있고, 이런 분이 어떻게 지금 경기도 퍼스트를 만들 수가 있고 도민의 자, 자, 자부심을 느끼는 일을 할 수가 있습니까? 정말 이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이 선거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내 이 자리에 있는 것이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왜 내가 이런 사람들하고 같이 이런 토론을 해야 된단 말입니까? 반듯하게 살아서 너무 미안합니다. 전과 하나도 없습니다. 나. 나도 정의를 위해서 살았습니다. 투옥되고 노동자 생활하고 그렇게 살았지만,
투옥된 게 전과 아닙니까?
전과지만 그거는 다 긴급조치가 다 소멸됐지 않습니까? 그런 전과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거는.
특수공무집행방해, 시립의료원 만들다가 생긴 거고요. 검사 사칭 방조, 이거는 파크부 특혜 분양 사건 파헤치다 생긴 일입니다.
그 제가 교도소에 도둑놈들 만나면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도둑놈도 강간한 사람도 살인한 사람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반성 안 하시잖아요. 지금 정의를 위해서, 자기는 자기를 위해서 싸웠다고 얘기하고 계시잖아요. 제가 세상에 이런 분들이 경기도지사가 될 것이 지금 가능성이 높은 이런 상황에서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된단 말입니까? 나라를 위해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어? 과연 박근혜와 이재명 가운데 박근혜 욕할 자격이 있습니까? 어? 박근혜 대통령 욕하고 탄핵하고 횃불 뜨고 촛불 얘기할 자격이 있습니까? 이런 전과와 이런 막말과 이런 비리 의혹과 덕지덕지 붙어 있는 거 아닙니까?